성남시는 천구백구십사 년 건립돼 낡은 하수처리장의 현대화를 추진하고 있는데요. 은수미 성남시장이 직접 하수처리 시설을 찾아 현대화 시설 전반을 살폈습니다. 은수미 성남시장은 십 일 복정동 하수처리시설을 찾아 수질복원센터 시설 운영 현황과 현대화 사업 진행 사항에 대한 전반적인 보고를 받았습니다. 이 자리에서 직원들에게 약 이십오 년 된 하수처리시설의 현대화 사업은 매우 중요한 사업이라면서 다각도로 모색해 차질 없이 진행되도록 최선을 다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현장으로 자리를 옮겨 일 차, 이 차 침전지와 총인 처리시설, 최종 방류시설 등 하수처리시설 전반을 둘러보고 문제점은 없는지 꼼꼼히 현장 상태를 살폈습니다. 십삼 일은 전기, 수도, 가스 등 공급설비, 통신시설, 하수도시설 등의 지하 매설물을 공동 수용하는 분당 지하 공동구 현장을 방문했습니다. 은수미 성남시장은 의심스러운 현상은 그냥 지나치지 않고 세심한 관심을 기울여 모든 위험에 대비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십사 일은 환경에너지시설과 차량 등록사업소를 방문했습니다. 환경에너지시설은 생활 쓰레기를 소각하는 곳으로 육백 톤 소각시설 현장을 찾아 중앙제어실, 크레인 조정실 등의 안전사항을 점검했습니다. 또 자동차 등록과 정기검사, 의무보험 미이행자에 대한 과태료 부과 등 연간 오십팔만 건의 민원을 처리하는 차량 등록 사업소를 방문해 직원들을 격려했습니다. 성남시는 겨울철 각 시설의 운영 현황 및 사업 추진을 꼼꼼히 살펴 시민의 불편사항이 발생하지 않도록 만전을 기할 방침입니다.